팡, 여기 봐. 일어나 봐. 왜 이렇게 쭉 뻗어 있어? 목욕하고 와갖고. 어? 팡아, 빵! 빵. 일어나 봐. 팡 일어나 봐. 일어나. 팡아. 빵. 팡팡팡. <laughs> 얼음하고 있나? 팡이? 응? 얼음할 거야? 안 일어날 거야? 이 새끼 아주 그냥 좀 일어나 봐. 아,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네. 팡이 아 이쁘네. 팡아, 여봐. <laughs> 팡, 아 이쁘네. 아이고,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이쁘네. 또 눕나? 또 <laughs> 졸리나? 팡이야.